뭘 지우고 싶었던 걸까?
없다니까?
난가? 나야?
야, 헛소리 좀 작작해라. 10년을 떨어져 살았는데 무슨.
떨어져 산 게 아니지. 형이 도망친 거야. 10년 동안 자주 형 생각을 했어. 사람들이 내게서 도망칠 때마다 날 지워버리는 대신 멀리 떠나 기억을 지우는 사람이 돼버린 형.
10년 동안 나는 널 잊고 살았어. 도망치다니 말도 안 되는 소리. 날 필요로 하는 사람들 만나 기억을 지우고 그들을 돕는 것뿐.
여전히 똑같아 변하지 않는 관계.
우리 사연은 여기서 빼도 될 텐데. 필요한 말, 필요한 터치, 딱 그것만. 그냥 날 찾아오는 환자들처럼 우리가 멀어져 있던 시간만큼 이 거리 유지해. 다가오지 마.
기억나지? 형의 14살 생일 케이크를 먼저 먹겠다고 계단에서 형을 밀어버린 날.
어릴 때 얘기 난 하고 싶지 않아.
기억나지? 형이 집을 떠난 날 끝까지 찾지 못한 일기장. 사실 내가 불태웠다는 걸.
야, 네가 뭔데 그걸 맘대로.
남들 시선 중요치 않았는데 이젠 불편해. 남들처럼
왜 이제 와서 왜 나에게
하고 싶은 게 생겼어. 너가 있으니까.
필요한 말, 필요한 터치, 딱 그것만. 그냥 날 찾아오는 환자들처럼 우리가 멀어져 있던 시간만큼 이 거리를 유지해. 다가오지 마.